옷 시구 최고다야이 즐거웠다요. 고최고다야 아유, 진짜 1억은 이거 1억 버는 거 누가 생각했는 거야? 짜증나게. 진짜. 어떤 정신 나간 놈이야 이거. 자 히나의 과거. 첫 말이면 진짜 깝았지. 아. <laughs> 어. 희나의 과거는 과연 무엇일까 에? 에? 야설야설 그 오빠 오혼자혼자라사람인람인가 그 자기 오, 언니가 오빠래 언니 언니 오빠 약혼자면 큰일 날을지 저 사람이 언니 약혼자였는데 형부. 응. 나 한 때로는 만족 못 하네. 괜찮아. 난복조신공 켄시로니까. 나 죽이면 돼. <laughs> 어. 비공 찔러 가지고 싹다 그냥 쓸어 버리면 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필요 없다. <목소리나> 자, 이제 희 나이 과학. 대상이... 이렇게 비장하지... 아니, 하필 그 지킨다는 대상이 나이트클럽이라는 게참 아이러니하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가슴에 와닿는 않지... 어, 뭔가 어디... 내 머릿속에 나이트는 호박 나이트, 어디 관광 나이트, 뭐 이런... 있잖아... 그래, 그게 갑자기 자꾸 오버랩 돼가지고... 어, 막 진짜... 음, 그날 클럽 앞에서... 어, 웨이터 박지성을 찾아주세요. 뭐 이런 느낌이라... <laughs> 국빈관, 그래, <laughs> 그래, 국빈관... <laughs> 어, 막 아, 그런 느낌이라... 아, 이해. <laughs> yeah. 뭔가, 뭔가 가슴 깊이 뭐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 도래. 국빈관 앞에서 웨이터 호날두를 찾아주세요 뭐 이런 느낌. <laughs> 이렇게 면 희나 각성하는 건가? 용님 오랜만입니다. 님 물결표 세아끼이감사했니다뒷다리리리리뭐신학기 그럴 수 이제 또 방학 되면찾아주시면 되지. t i d c h a t t e 다 Oh, damn. Oh, Taco b 어. d y on Mangenda. Oh, damn Nanica. Pop dies in ja. Oh, n 이 편에서 못못 써야겠다. 자 나이트 클럽 영원이. 저 또. 네. 그만두려는 호스티스. 나니. 음. 아빠가 그만두라고. 아. 하이. 하이. 네, 이 게임에도 무려 물장사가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요. 아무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실제로 있는 물장사. 이 게임의 끝은 어디인가? 아니, 근데 뭐 블랙 펜 시로 미션 이란 게 대체 뭐야？얼마나 깎여 있는 거지？그러면 <laughs> 이거 한번에확깎을수있 다면 빅같은 거. 아 그래요, 크, 최대 600 만원 벌면 10 하면 60 만원, 60 만원 을100번해 봤자 1600 만원, 무 장사 100번이야6000 만원. 그것도 최 대가 600이 니까. 이게 다 주변 관련된 사람들이네, 네임드들이랑 안 되겠어. 그래, 키나의 어, 형부 그리고 어, 리즈 약혼자의 아버지 또 두, 나머지 두 명이 누구였지? 브라이트의 부하 그다음에 엠마의 뭐였지? 어, 엠마의 뭐 아무튼 아버진가 할아버진가 다 비공을 찔려서 터트려 버리면 되겠어. 어어? 어? 나 비공각이야. <laughs> 비공각이다. 나 죽인다. 아, 컨디션 안 좋은데, 애들. 형부의 마음을 되돌려라. 체력을 0으로 만들지 않고 14명 이상의 손님을 만족시켜라. 정말 어, 간단하네. 아, 근데 몰라. 쉽지 않을 수도 있어. 하지만 한번 해보지. 15개.

내가 말했지. 나이트 클럽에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건 맞지만 거의 집기 둥뿌리를 가져내는 것같은데 기둥이 기둥 기둥, 기둥 떼는 거죠. <laughs> 기둥 뽑아 버리는 거지 시험도. 뭐, 뭐 있어? 머리 아 기둥 뽑아 버리는 거 맞습니다. <laughs>

이 원샷 원킬. 사바 사비나? 성녀의 베 이건 또 뭐야? 어떤 아이템, 뭐하는 아이템이야. 이거뭐 하는 거야? 아, 뭐... 트러블 파인더예요. 아니, 이들이 설득당했어. 아니 감정적으로 뭔가 대화를 나눈 것도 아니고 접대 한번 받았다고 이거 한번 했다고 역시 역시 술 예, 하기야 뭐 다들 말술이구만 말술인가 보구만. <laughs> 야 이제 합법적으로 비공 터트릴 수 있겠구나. 오케이. 그래 희나는 알고 있지. 깝치면 뒤진다는 걸. 형부의 목숨은 없다는 것을. 그래 날 믿어. 확실하게 죽여줄게. 확실하게 비공을 질러줄게. 이대. 와, 이 공을 찔러줘 봐. 빠지, <laughs> 아니, 안죽었 어? 진짜. 제갈통을 터쳐버렸는데 살다니 음? 이런 생각보다 머리가 단단했어 이렇게 갑자기 자기 이렇게 훈훈해져. 이거. 어리 제법이었어. 칼 다루는 솜씨가 제법이긴 했어, 형부가. 하지만 칼만 잘잘 다뤄봤자 잘 비공지력에 안 됐다는 거. 이제 제 히나이 형부는 이 나이트 클럽을 들락날락하게 되면서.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되는데. <laughs> 자, 나이트 클럽 영원권. 후웨이 밤에 밤에 사이드 미션을 해야 되나? 어? 에? 뭐 그렇죠. 결국 돈 버는 건 라일 사장이니까. <laughs> 결국 돈 버는 건 사장님이죠. 어. 아. 매출에. チョンチャン来ちゃったよようこそごゆっくりすげえタイプすげえタイプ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守り上がってきた

최고다, c h o d a Psychoda. p

まだか。最高だ。また来るね。いつまで待たせんだ。どうぞ。今一だ。盛り上がっちゃいました。いらっしゃ楽しかったぞ。遅い。よろしく。よろしく。 盛り上がるぜ。最高だったぜ。た死ね。まだか。すみまん。ふざけてんのか。申し訳ございません。他の子で。申し訳ございません。この後半は。死ね。最高だ。高いい遅い。

이제 애들 컨디션 좀신그 신경 써줘야지. 또. 디저트 하나면 돼. <laughs> 진짜 약덕 없주도 이런 약덕 없주가 없다 진짜. 디저트 하나 먹이고서 애들 진짜 부려먹고. <laughs> 불안당만 몰려왔어. 그래. 미션 승성상. 내가 바로 디저트 양아치라고 들어봤니? 당분 보충 역시 그래 피로해 보게는 당분 보충이 최고지. 어쩔 수없어 세상이지. 이 이게 아마 말린 고기 중에 제일 좋은 걸 걸려 새기 말급이. 야다야다 하이 하이 자. 자, 컨디션도 상관없 자. 라면오 A급 나왔네 사바나 이거에 따라 능력이 달라져 매출의 정점을 찍어라 브라이트 헤 근육 여성이 파워게 파워게 S클라스입니다 다양성을 존중해야지

来るからね。すっごく楽しかった。いいね。吉だね。ごゆっくり。ね、くり最高だったよ。いいね。吉だね。いいじゃないか。ごゆっくり。いいね。ピチピチだね。盛り上がるね。っすっごく楽しかったよ。バッチグー。

아니, 솔직히, 점포 획득 보수 그대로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거기에 몇 프로를 수익으로 받는다는 게 진짜, 씨 사실 이 게임의 진명은 호구와 같이. 어. 그러니까요. 에? 모든 용어가 제 시리즈가 다 호구와 같이긴 하지만 정말, 정말 호구와 같지. 자. 이나의 매출이 60 뭐, 이나 매출60 찍는건 뭐, 도 아니지, 사실 고유 크리. 카 고, 이, 고, 려가 이, 고, 이, 고, 이, 고, 게 해주세요. 이, 셔 いいじゃないか